타코를 아주 좋아하는데 듣기로 인생 타코 맛집이라고도 하고 최고의 타코 장소 중 하나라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한, 한 시간 정도 샌디에고에 있습니다. 타코스 엘 고르도. 저게 뭐 꽝인가? 뭐지 저게? 오, 여기도 하나. 우와. 음. 오. 음. 드라이브해서 나가보겠습니다. 이런 곳이네. Viejas Casino and Resort 와봤습니다. 앞에는 저거는 쇼핑 아울렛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. 어, 크로스도 Deli 있고, 음, 너 코치, 리바이스, 랄프로렌 오픈되어 있습니다. 만들어 놓은 폭포. 엄마곰, 아기곰, <laughs> 아기곰이 사냥했대요. 물고기를. <laughs> 엄마한테 자랑하러 가나봐. 어, 귀여워. 달도 넓습니다. 스케이트장 만들려는가 봐요. 인디안들이 사냥하는 걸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저건 뭐야? 동굴에 집을 만들었네? 응. 폭포는 또 잘 만들어 놓네. 헉, 돌로. 헉, 세상. 비아스 카지노 왔는데 이 앞에 아울렛 엄청 크게 있어서 한번 구경해 봤습니다. Cilantro's Mexican food 요런 게 있다는 거. Inside 새우 타코 같아요. 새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샌디에고에서 팔 번 타고 한 사십 분 정도 오다 보니까 이런 곳이 있었어요. 음, 아주 산소 일하는 사람들 옛날에 살던 귀여워. Grab and go. 미션 미션 비에 Mongolian 바베큐 이렇게 나왔네요. 맛있게 나왔네요. Mongolian 바베큐 미션 비에오 dining pavilion.